빅리치의 경제방송을 사랑해주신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저 빅리치입니다. 자, 오늘은 조금 무거운 얘기를 하겠는데요. 달러가 지금 세상을 속이고 있다. 과연 일반적인 사람들이 어떤 식으로 지금 달러가 세상을 속이고 앞으로는 어떤 세상이 나올 건지 여러분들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빅리치는 다음 카페에 빅리치의 경제 흐름을 알아야 재테크도 성공한다의 카페지기입니다. 자, 여기 주의사항 여러분들 한번 보시고, 자, 오늘 여기 지금 공부할 타이틀을 보시면은요, 금리 인하, 미국은 올해 안에 꼭 합니다. 한 차례 내지는 두 차례를 여러분들 할 걸로 보이는데, 뭐 어쨌든 간에 이 뭐 한 차례 하더라도 뭐 0.5%를 할 수도 있는 거겠지. 그래서 어느 정도까지는 금리를 좀 내리는 상황을 만들 걸로 여러분들 지금 보여지고 있죠. 자, 그리고 점점 내려가는 물가지수하고 요번 주에 발표한 실업수당은 늘어났죠. 그러니까 금리 인하 명분이 저번에도 얘기를 했지만 저번 주에도 명분이 생겨나기 시작을 하죠. 자, 미국은 달러 시스템이 가장 싫어하는 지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자, 미국으로 자금, 여기 투자 자금이 몰린다는 거. 이게 여러분들 이 달러 시스템이 가장 싫어하는 거죠. 왜 그런지 아십니까? 달러는 기축통화이기 때문에 글로벌로 나가가지고 웬만하면 많이 확산이 돼야지 달러가 움직이는 부분을 이 통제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많이 그 퍼져 있는 달러가 미국으로 역으로 들어간다는 거는 상당히 이 그 달러 시스템으로 봐서는 안 좋은 상황인데, 오늘 공부의 팩트가 바로 이겁니다. 왜 이 싫어하는 짓을 하느냐? 여러분들, 미국은 가장 크게 수익을 내려고 하는 이런 나라죠. 그 요번에 그 코로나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지금 그 요 달러 시스템이 가장 싫어하는 미국으로 투자 자금이 몰리면서 우리나라 서학개미가 투자하는 돈 중에서 엔비디아하고 여러분들 테슬라만, 다른 건 볼 필요도 없이 요 두 개만, 테슬라만 여러분들 이렇게 보면은 요게 112조가 여러분들 움직인다 그래요. 근데 우리나라의 외국인들이 우리 작년 1월부터, 작년 여기 1월부터 여러분들 여기 그쵸, 2023년도 1월부터 여기 그 주식이 올라가기 시작했으니까 여기 1월 1일부터 여러분들 보면은 여기까지 보면은 우리나라 시장은 약 31조 밖에는 여기 들어오질 않았어요.
자, 그러니까 여기 지금 카페에다 지금 올려놓은 시황을 보면은 방금 올렸는데요. 자, 여기 보면은 여기 요 상황이 지금 설명드리는 상황이 지금 이런 상황입니다. 자, 여기 지금 보시면은 요거죠. 외국인들이 테슬라하고 엔비디아만 가지고도 112조를 샀는데 우리는 2023년 1월부터 오늘까지 10월까지 보면은 31조 6천억 정도밖에는 주식을 사지 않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서학개미들이 이거 뭐 테슬라하고 엔비디아만 하는 것도 아니죠. 뭐 애플도 하고 뭐 여러 군데를 하는데 이렇게 되면 엄청난 돈이 지금 미국으로 몰려가는 거야. 그런데 달러 시스템은 요런 식으로 국내에서 한국에서 달러가 머물러 있기를 바라는 거지, 달러가 들어갈 때는 물론 한 번씩 이벤트를 하긴 해요. 금융위기가 일어난다든지 이럴 때 달러를 끌고 들어갈 때는 당연히 달러를 가지고 들어가는데, 요번에는 코로나 위기를 벗어나서 지금 별다른 거 없이 달러가 강세를 보이면서 미국 주가가 올라가니까 지금 여러분들 달러가 미국으로 여러분들 이렇게 몰려가는 거야. 그러니까 몰려가는 것 자체는 안 좋은데 미국이 이걸 가지고 극대 아주 커다란 수익을 올릴 수 있다. 그러니까 뭡니까? 이 밖에 있던 달러가 미국으로 들어가면서 지금 일본이나 우리나라나 뭐 이 유로나 이런 게 미국으로 들어가면서 지금 벌어지는 상황이 환율이 여러분들 약세라는 거야. 글로벌 통화가 달러 대비 여러분들 약세다 보니까 상당히 이 나라 통화로는 큰 돈이 들어가서 나중에 여러분들 일본의 프라자 합의처럼 <clears throat> 달러가 너무 강하니까 이걸 약세로 만들어서 이 돈을 찾아갈 때, 그리고 주가가 어느 정도 빠졌을 때 이 돈을 찾아갈 때는 엄청난 손실이 날 수가 있어요. 내가 여러분들한테 여러 번 얘기하죠. 그냥 이렇게 투자를 해가지고 나중에 찾아올 때 과연 원금이 살아서 올 수 있겠는가, 이 얘기를 여러분들 많이 합니다. 그리고 프라자 합의 이후에 뭡니까? 여기 1987년 블랙먼데이처럼 큰 상황도 발생을 할 수가 있는데, 만약 그렇게 돼버리면 상당한 손실을 가질 수가 있어. 그러니까 환율 때문에 올라간 걸 봤기 때문에요. 나중에 환율이 떨어지고 주가는 올라가 있으면 이걸 복구한다고 가지고 있다가 보면은 나중에 정말 회수를 못하는 이런 상황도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여러분들 나중에 굉장히 명심을 해야 될 부분입니다. 자, 어쨌든 금리 인하는 순차적으로 할 걸로 보이는데 미국은 달러 시스템이 가장 싫어하는 작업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 나중에 보면은 미국이 이 다음번으로 할 수 있는 작업이 뭡니까? 이 다음번으로 할 수 있는 작업이 뭐예요? 달러를 내보내는 작업을 하겠죠. 그러니까 이제 글로벌에 투자를 한다든지 이래야 되는데 그게 지금 우리 시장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거야. 31조를 지금 사고 있는데, 그래서 원달러 환율을 보시면은 <clears throat> 원달러 환율이 지금 내가 여러분들한테 요 기준봉을 지금 여기서 따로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오르락내락 하면서 요 박스권 부분에서 집중적으로 지금 주식을 살만한 위치죠. 그쵸? 여기도 지금 보시면은 어쨌든 여기서 좀 팔아버리고 강세 때 팔아버리고 여기서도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여기서도 조금 팔아버린 거야. 그리고 다시 여기서 사고 여기서 사는 부분들이 나왔기 때문에, 자, 이런 부분을 봤을 때는 지금 그 미국은 이 위치에서 채권 레버리지 그리고 주식 레버리지를 계속 늘려가는 거 아니냐. 그리고 원화가 약세를 보일 때, 지금 이렇게 보일 때 아니면은 뒤로 달러를 가지고 들어와서 지금 이거를 바꾸고 있는 거 아니냐. 근데 <clears throat> 이걸 보면은 우리가 지금 재밌는 게 뭐냐면 이 달러가 지금 나가는 게 일반적인 서학개미들이나 일반 국민들이 나가는 달러도 있지만은 연기금에서 나가는 것도 엄청 많기 때문에 금융기관이나 이 국민연금이 나가는 거를 조금 이 환율에 대한 영향을 끼치니까 한국은행하고 달러 스왑을 해줬어요. 자, 그러니까 얼마나 지금 우리 달러가 미국으로 지금 몰려간다는 걸 알 수 있죠. 지금은 여러분들 좋아. 이게 이제 앞으로 뭐 한 5개월이 될지 뭐 10개월이 될지 15개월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이 부분이 이제 계속 달러가 강세를 보이면서 이 우리 글로벌로 돈이 들어올 거야. 근데 이거는 내려갔다가 요게 깨지면은 당분간 가지고 있는 주식에 대한 이익을 챙길 수도 있으니까 달러는 너무 많이 몰려 들어가면 안 됩니다.
글로벌 통화가 너무 빨리 몰려 들어가면 안 되기 때문에 이거를 지금 컨트롤하고 있는 거야. 근데 달러를 더 몰고 들어오려면 어제도 나스닥을 여러분들 보시긴 보셨죠? 어제도 나스닥을 여러분들 보셨지만 재밌는 거는 또 올랐어. 또 올랐다고. 내가 어제도 이거를 위에 목표치를 드렸는데 위에가 강력하게 열리는 부분이 나왔었던 부분입니다. 그래서 어제도 이렇게 보면은 여기 제가 이쪽 부분에서 위에 목표치를 드리고 요 60선을 기준으로 보면은 완벽하게 무너지지만 않고 지킨다면은 목표치를 향해 갈 거다. 아마 이거 월요일날 목표치를 향해서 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리고 여기 지금 이쪽 부분을 보면은 이 물가지수에 대한 부분이 있는데 이 물가지수에 대해서 좀 잘못 알고 계시는 분들이 있어. 2%가 되면은 뭐 2%가 항상 고정인지 알지만 이 기준에서 요렇게 요렇게 올라가면서 이 전년 대비예요. 이게 전년 대비로 여러분들 볼 수 있는데 여기 보면은 핵심 소비자 물가지수가 전년 대비로 이걸 나타내는 거야. 그 쉽게 얘기해서 하나하나 이 점들이 만들어지는 게 월로 만들어지는데 이 점에서 요 점까지 가는데 2%가 걸린다는 거야. 그러니까 매달 2%씩 올라가는 그 폭, 어떤 때는 3%도 올라가고 이런 폭이 크게 올라가는, 이럴 때가 이제 그 크게 올라가는 거고, 요번에도 이렇게 크게 올라가는 이런 상황이 나오는 걸 얘기를 하는 거지. 그러니까 여러분들 보세요. 물가라는 게 보편적으로 거의 비슷하게 올라가죠. 라면값이 오르면 빵값도 오르고 이런 식으로 2%, 2%, 뭐 3%, 4% 이렇게 올라가는 게 한꺼번에 다 올라가지만 어느 정도 라면도 일정 가격에 딱 올라와 있으면 뭐 더 이상 오르진 않죠. 물론 이제 계속 원자재 가격이 오르고 그러면 이 속도가 빨라지면서 물가 상승률이 높아지는 거지, 대부분 어느 정도 가격이 형성이 되면은 한동안은 유지를 할 가능성은 높습니다. 적어도 몇 달 정도는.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 이제 올라갈 만큼 다 올라갔기 때문에 2% 선이 여러분들 지켜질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가능성을 여러분들 보고 명분이 이제 서서히 생기기 시작한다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여러분들한테 얘기하는데 이런 자료들은 들어와서 언제든지 보시면 되지만은 제가 여러분들 여기 이제는 이제 사람들이 좀 많이 사라진 것 같아. 워낙 그 이상한 사람들이 많아서 제가 뭐 약간은 저기 했는데 어쨌든 요 전망과 향후 전망을 종합적으로 이제 좀 디테일하게 좀 해 나갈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도 지금 보시면은 이 달러를 내가 설명할 때 항상 그 농경시대 때 얘기를 하는데, 예전에는 제사장이라고 그래가지고 달력을 그 대대로 자기 아들한테 물려주고 이러면서 파종 시기, 여기 농경사회였기 때문에 씨를 제때 딱 뿌려야 되죠. 어떤 때는 날씨가 엄청 추운 봄날인데도 씨를 뿌리라고 그러면 사람들은 처음에는 안 믿지. 날씨가 풀린 다음에 이렇게 농사를 짓다가 완전히 폭망하니까 이 사람이 추워도 심어라 더워도 심어라 이럴 때마다 여러분들 달력으로 보는 게 가장 정확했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오랫동안 집권을 할 수 있었던 거죠. 그러듯이 달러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지금 달러도 글로벌로 많이 돈이 풀려 있어야 자기들이 컨트롤하기가 굉장히 좋죠. 아니 다 미국으로 달러가 몰려가고 시중에 달러가 없으면은 글로벌에 달러가 없으면 무역자금도 뭐 위안화로 바꿀 수도 있고 유로로 바꿀 수도 있고 뭐 이러다 보니까 이걸 방지하기 위해서 달러는 미국으로 원래는 들어가면 안 되는 거야. 그 얘는 어느 순간에 막 몰려 나오겠지. 그 과정들이 달러 레버리지, 그 채권 레버리지나 주식 레버리지로 뒤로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장 전망은 여러분들 1년짜리도 있고 뭐 단기짜리도 있고 중장기짜리도 중장기도 있는데, 중장기로 봤을 때, 제가 장기로 봤을 때 2015년도에도 부동산 폭락이 나온다고 난리를 칠 때 저는 이 100억짜리 아파트가 나온다고 제가 얘기했어요. 근데 여기 10년 안에 우리나라도 100억짜리 아파트가 나온다고 그랬는데, 그때 당시 뭐 이상한 사람들 있었죠. 그 폭락론, 부동산 폭락론으로 이렇게 나올 때 제가 그런 얘기했어요. 웃기는 소리 마라. 10년 안에 우리나라도 100억이 넘는 아파트들이 거래될 거다. 지금 이렇게 되고 있죠. 이제 보세요. 조금 더 가면 1000억이 넘는 아파트도 매매가 될 거예요. 이제는 이거 얘기하면 믿죠. 이미 분양가가 800억짜리도 나오고 있는데, 물론 이제 평수는 좀 크긴 하지만 금액으로 이런 것도 매매가 될 겁니다. 자, 어쨌든 간에 지금 보면은 제가 2016년부터 19년까지 여기 가스의 시대가 온다고 그랬는데, 그때 당시 여러분들 보면은 정말, 물론 코로나 때 한번 여기 나중에 와서 한번 읽어보세요. 이거 다 설명하긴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얘기하면서 8달러를 얘기했어요. 근데 요게 더 빠지고 나서, 그러니까 요만큼 빠졌으니까 8달러에서 그만큼 더 간 거야. 10달러, 여기 10달러 2센트까지 여러분들 올라가면서 난리도 아니었었죠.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그러니까 미리 이런 시대가 온다고 미리미리 준비를 한 사람들은 큰 수익을 얻을 수 있었고, 다시 여러분들 요 지역에서 내가 맥점을 드렸어요. 1.98을 넘어서면서부터는 상승으로 올라갈 거니까 이걸 반드시 여러분들 기준으로 해서 봐라, 이렇게 했는데 <laughs> 여기죠. 여기 아래서부터 여러분들 움직이는 상황이 나왔었다는 거. 그러니까 요것도 여러분들 한번 쭉 보시면은 이렇게 여러분들 시장을 전망을 하는 거, 알고 보는 거하고 모르고 보는 거하고 무지 다른데, 여러분들 나는 이래요. 왜 그러냐면 여기 지금 보면은 알고 보는 거 모르고 보는 거 이 굉장히 여러분들 다릅니다. 그래서 공부도 여러분들 보면 여기 내가 이거를 한번 써놨는데 한번 읽어보세요. 자, 여기 이 알고 투자하는 사람하고 모르고 투자하는 사람은 엄청 다릅니다. 그러니까 알고 투자를 해도 여러분들 실행에 옮기는 것이 어려운 것이 투자인데, 남말만 믿고 여러분들 투자하는 사람도 있죠. 이게 여러분들 제가 무료로 그때 강의를 해줄 때는 그때하고 지금하고는 강의 수준이 차이가 어마어마하게 달라요. 이거 여러분들 보통 보면은 그 책만 보고 여러분들 주식 공부 준비를 하죠. 절대 안 됩니다. 자, 어쨌든 간에 그리고 여기 지금 보면은 물가지수 부분이나 이런 부분 한번 쭉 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달러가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이런 부분이 여기서 1350원 90전 여기에 요거 여기가 깨지면서 이쪽으로 올라가면서 이런 거는 한두 번 정도의 rebounding은 나올 수는 있지만, 이게 이제 본격적으로 내려가면서 아마도 주가는 올라갈 텐데, 이게 여러분들 서머 랠리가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자, 왜 그러냐면 서머 랠리가 나올 수 있는 게 이게 내려오겠죠. 그 서머 랠리가 나오는 이유를 들어보면은 우리나라가 여러분들 그 서머 랠리가 나오는 이런 부분을 보면은 미국의 PCE한테도 여러분들 그 뭡니까 이유가 있어요. 여기 물가지수가 요거까지 떨어지면서 얘는 2%대가 상당히 여러분들 컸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PCE 부분이 정말 2% 초반이나 2% 밑으로 떨어진다면 금리 내려도 돼 이러면서 올라가는 주가를 본다면 우리나라도 7월이나 8월 정도 여기 정도까지는 서머 랠리가 나올 가능성이 높고, 주요 <clears throat> 밧데리가 됐건 여러분들 반도체가 됐건 로봇이 됐건 인공지능이 됐건 제약바이오가 됐건 이런 애들이 8월달 정도 가면은 물렸던 사람들은 웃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보시면서 요번 주는 시장을 보면은 상당히 그러니까 요번 주는 약간의 조정은 나올 수 있고 다음 주를 준비하는 이런 상황이 나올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들 인플레이션 관련주들은 엄청나게 지금 상승률이 큽니다. 자, 여기 보면은 제가 여기 요 집중 테마주로 모아놓은 부분이 여기 식품들이나 요 인플레이션 관련 소비재들을 많이 넣어놓는데, 어제는 금요일 날은 사조 패밀리들, 며칠 전에는 뭡니까 이쪽에 뭐 크라운 해태제과나 크라운 제과 해태 뭐 제과 홀딩스 뭐 이런 요 해태제과 식품이나 이런 애들이 오르면서 계속 순환매가 나오죠. 어제는 이런 부분들 어쨌든 엊그저께는 닭고기들 뭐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데, 엊그저께는 뭐 대상홀딩스나 어제죠, 어제 그 대상이나 이런 식품주들, 그리고 이제 이 대한제당이나 요 삼양사 설탕까지도 여러분들 움직이는데, 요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상당히 이 그 인플레이션 관련 식품주나 이런 것들은 순환매가 굉장히 빨라요. 그러니까 이런 걸 여러분들 알고 미리 다 먹은 사람들은 좋은데 괜히 쫓아다니거나 이러지는 마세요. 어쨌든 많이 올라가는 거는 눌림이 나올 수도 있고, 자, 2차전지 부분에서도 어제 이 에코프로머티가 그 세금 낸다고 블록딜을 한다는 소리 때문에 이게 빠지면서 시장을 좀 끌어내렸는데, 또 얘만 여러분들 보면은 여기죠. 여기 얘가 한 15포인트 빠지면서 다른 2차전지도 좀 끌어내렸다. 근데 어차피 2차전지 부분은 제가 봐서는 많이 오르지도 않은 이런 부분이기 때문에, 자, 그러니까 여기도 보면은 LG에너지도 바닥에서 이제 올라가려고 하는 역배열 급등주 패턴이죠. LG화학도 여러분들 마찬가지고, 포스코홀딩스는 워낙 많이 밀려서 어제 좀 플러스가 나왔는데 바닥에서 올라가는 모습들이 나오고 있는 2차전지 부분도 여기 목표치가 보여버렸는데, 아무튼 좀 한번 잘 보세요. 그리고 여기 삼성전자도 여러분들 상당히 이제 그 60선 요 위에까지 올라갔기 때문에 제가 예전에 드린 목표치들이 있을 겁니다. 이 부분을 여러분들 순차적으로 보시고, 뭐 다시 한번 조정을 받는다면은 여기 추세선 요 아래까지 여러분들 보면서 여기 정도까지만 조정을 받고 가도 더 좋을 수 있지. 그러니까 요번 주는 조정이 나올 수도 있고 횡보가 나오다가 올라갈 수도 있고 이런 부분들이 여러분들 나오기 때문에 한번 잘 보시면서 대응을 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 여기까지 여러분들 보고 그 다음에 좀 더 자세한 거는 카페 들어오셔서 이 부분들 한번 읽어보시면은 아마 도움이 될 겁니다. 자, 참고적으로 여러분들 이게 내일부터 다시 한번 저 5기생들을 모집을 하니까 여러분들 여기 나중에 공지 올라가면은 5기 모집하는 부분도 보시고 대응을 한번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저 빅리치였습니다. 다음 주에 다시 찾아뵐게요.